안녕하세요, 팽숙이입니다. 가문의 가호와 다기를 통해 버프 효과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점 메뉴에서 성계의 다실을 선택해주세요.
土産話はあるの だろうな。
성계의 다실이 아직 열리지 않으셨다면 산장쯤에 열렸던 것 같습니다. 성계의 다실 메뉴에서 사관을 눌러주세요. 사관에서 소속되고 싶은 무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많은 무가가 존재하고 각각 가문의 가호 효과는 다릅니다. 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암자 메뉴에서 리모델링을 선택해주세요. 다기를 배치만 하셔도 지속적으로 버프 효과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가문의 가호와 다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